2025년 10월에는 50년 호랑이띠에게 새로운 활력이 넘치는 달이 찾아옵니다. 그동안 일상의 피로를 느끼거나 결정을 미루는 일이 많았더라도 이 시기에는 용기와 힘이 자연스레 솟아올라 새로운 시작을 향해 힘차게 발걸음을 내딛게 됩니다. 생활 속 작은 변화들이 큰 성과로 이어질 수 있기에 포기하지 않고 꾸준히 나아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번 영상에서 밝고 흐름 좋은 에너지의 비밀과 사소한 습관에서부터 차근차근 기운을 돋우는 방법까지 모두 알려드릴 예정이니 끝까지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좋아요와 구독도 잊지 마시고 여러분만의 생각과 경험을 댓글로 나눠주세요. 처음으로 50년생 호랑이띠의 10월 재물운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10월은 불의 기운과 흙의 기운이 서로 어우러져 움직임과 안정이 조화롭게 흐르는 시기로 호랑이띠에게는 그동안 쌓아온 내공과 노력이 서서히 실질적 결과로 나타나는 달입니다. 특히 올해의 중심 기운과 이 달의 기운이 힘을 모으며 호랑이띠의 활발한 성향과 만나 재물운에 좋은 영향을 줍니다. 옛부터 힘과 용맹함의 상징인 호랑이띠는 이번 달에 자신의 추진력이 좋은 결과로 연결되어 주도적인 역할을 하기에 유리한 시기라고 명리학적으로 볼 수 있습니다. 10월의 기운은 불기운이 강하지만 흙이 그것을 잘 다스려 균형을 이루고 있기 때문에 자신감과 냉철한 판단력이 함께 살아나 재물운이 상승하는 좋은 흐름을 만듭니다. 이 시기 호랑이띠가 가장 빛날 수 있는 점은 평소 가지고 있던 강인함과 추진력에 더해 주변 사람들과의 협력이 원활해져 경제적인 기회가 자연스레 찾아오는 것입니다. 자신의 능력을 믿고 새로운 투자나 사업에 도전할 때도 이 달의 기운은 힘을 실어주어 안정적인 성장과 발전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10월에 반드시 해야 할 일은 소소한 지출을 꼼꼼히 점검하며 반드시 필요한 재무 계획을 세우는 것입니다. 과욕을 부리기 쉬운 시기이지만 스스로의 재정 상태를 잘 조율하면 더 큰 운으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또 건강을 잘 챙기는 것도 중요해 몸과 마음이 안정되어야 재물운도 더욱 돈독해지기 때문입니다. 이 달의 호랑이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은 오랫동안 기다려온 재정적 결실이 오는 순간들입니다. 과거에 흘린 땀과 노력들이 현실적으로 다가와 금전적인 보상이 이루어질 가능성이 큽니다. 특히 주변의 도움을 받거나 뜻밖의 기회로 자금을 확보하는 등 행운이 따를 것입니다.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평소보다 갑자기 마음이 편안해지고 직감적으로 좋은 기회가 다가온다는 느낌이 드는 순간입니다. 그때는 주저하지 말고 과감하게 행동하면 큰 재물운을 잡을 수 있습니다. 또 사람들과의 만남에서 좋은 인연이 연결되는 것도 중요한 신호이니 소홀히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조심해야 할 일은 다소 급하게 결정을 내리거나 주변에 흔들려 눈앞의 이익에만 급급해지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또한 지나치게 걱정할 필요 없이 스스로 신중함을 유지하고 주변의 조언을 경청하면 긍정적으로 넘어갈 수 있습니다. 이 시기 호랑이띠는 내면의 강한 의지와 주변의 협력이 어우러져 재정적으로 풍성한 결실을 이룰 수 있는 충만한 에너지를 지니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50년생 호랑이띠의 10월 로또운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10월은 불과 흙의 기운이 어우러져 따뜻하면서도 단단한 에너지가 흐르는 달입니다. 특히 호랑이띠에게 이 달은 자신의 내면 깊은 곳에서부터 힘이 솟아오르는 시기로 계절의 변화를 따라 새로운 시작과 도약의 기회가 찾아오기 좋은 때입니다. 10월의 불기운은 호랑이띠의 활발하고 강한 성격과 잘 맞아 평소 숨겨두었던 힘과 끈기를 자연스럽게 발휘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이달의 좋은 점은 적극적인 태도와 열정으로 주변과의 관계에서 주도적인 위치를 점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호랑이띠는 자신감과 용기가 넘쳐나는 시기여서 사람들과 소통하며 협력할 때 좋은 결과를 얻고 이로 인해 마음의 기쁨과 함께 금전적인 기회도 커지게 됩니다. 또한 10월은 꾸준한 노력 끝에 좋은 결실이 맺히는 달이기에 그동안 준비했던 일들이 한층 빛을 발할 수 있습니다. 이 달에 반드시 해야 할 것은 자신의 생각과 감정을 솔직하게 드러내고 새로운 일이나 모험에 망설임 없이 뛰어드는 것입니다. 표현과 행동이 능동적으로 바뀌면서 스스로를 더욱 단단하게 만드는 힘이 커집니다. 또 한 가지는 평소보다 더 건강관리에 신경 써야 하며 적절한 휴식과 운동으로 몸과 마음의 균형을 맞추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 시기 호랑이띠에게 나타날 좋은 일은 오랫동안 기다려온 기회가 현실로 다가와 재물과 인간관계의 풍요로움을 동시에 누리는 것입니다. 특히 새로운 사람과의 만남이 행운을 불러오며 이를 통해 생활의 활력이 더해집니다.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예상치 못한 좋은 소식이나 제안이 찾아오는 순간입니다. 그 기운을 받아들여 적극적으로 움직이면 뜻밖의 큰 성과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으니 주의 깊게 귀를 기울이셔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조심해야 할 일은 주변의 작은 변화와 신호를 무시하지 말고 때로는 조심스러운 태도로 상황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불필요한 마찰이나 오해가 생기지 않도록 사람들과의 대화와 관계에서 세심한 배려가 필요하며 이를 통해 오히려 좋은 운을 더욱 크게 키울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50년생 호랑이띠의 10월 횡재수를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10월은 불기운과 흙기운이 어울려 만들어내는 힘찬 에너지로 움직임과 성취가 따르는 시기입니다. 특히 50년생 호랑이띠는 이달의 자연스러운 기운과 더불어 자신에게 필요한 기운이 균형 있게 자리하여 큰 이익과 성장이 기대됩니다. 10월의 기운은 병술과 맞물려 자신의 능력을 더 활짝 펼칠 수 있는 좋은 환경을 만들어줍니다. 이는 마치 산에서 맑은 바람이 불어와 나무가 더욱 푸르게 자라나는 것과 같아 내면의 힘이 외부로 잘 전달되며 기회가 자연스럽게 찾아들게 됩니다. 호랑이띠에게 이달 가장 좋은 점은 용맹함과 강인함이 빛을 발하며 도전하는 일에서 성공의 문이 열리는 것입니다. 평소 숨겨왔던 자신감이 드러나 주변의 인정을 받게 되고 그로 인해 재물과 명예가 함께 상승하는 흐름입니다. 무엇보다 이번 달에는 주저하지 않고 자신이 원하는 목표를 명확히 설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이 시기에는 적극적인 태도가 복으로 돌아와 더 큰 성취를 이루는 밑거름이 되기 때문입니다. 또한 자신의 생각과 감정을 주변에 솔직하고 따뜻하게 드러내는 일도 해야 하며 이는 새로운 인연과 기회를 끌어들이는 긍정적인 역할을 합니다. 10월 호랑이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은 오랫동안 준비해온 일들이 결실을 맺고 예상치 못한 뜻밖의 도움과 행운이 찾아오는 것입니다. 특히 가족이나 가까운 사람들로부터 도움을 받는 경우가 많아 마음이 안정되고 생활이 편해지며 재물이 자연스럽게 들어오는 좋은 시기입니다. 절대 놓쳐서는 안 되는 대박 신호는 주변 사람들과의 대화 속에서 좋은 아이디어가 번뜩이거나 새로운 제안이 들어오는 순간입니다. 이러한 기회를 잡으면 사업이나 개인적인 목표에서 큰 발전을 할 수 있으니 작은 신호도 주의 깊게 관찰해야 합니다. 조심해야 할 일도 있지만 이는 곧 자신을 더욱 성장시키는 소중한 기회로 바뀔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작은 실수나 오해가 생길 수 있으니 모든 일에 꼼꼼하게 확인하고 친절한 태도를 유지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렇게 하면 어려움이 기회로 전환되고 더 높은 곳으로 나아가는 발판이 될 것입니다. 다음으로 50년생 호랑이띠의 10월 건강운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달은 불과 흙의 기운이 함께 흐르며 강한 에너지와 포근한 안정감이 조화를 이루는 시기입니다. 호랑이띠는 원래 활발하고 용감한 성격이지만 이번 달에는 지나친 에너지보다 균형 잡힌 힘이 건강을 지켜주는 역할을 합니다. 특히 이번 달에 생동감 넘치는 기운이 호랑이띠의 활력을 더욱 돋우어 주면서 회복력과 면역력이 높아지는 시기라 할 수 있습니다. 이 시기에는 무리하지 않고 규칙적인 생활과 적절한 휴식을 통해 몸의 기운을 잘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호랑이띠의 강한 의지와 열정이 이번 달에는 진정한 건강의 원동력이 되어 활기찬 일상에 큰 도움이 됩니다. 특히 마음과 몸을 함께 돌보는 것이 필요한 달이니 가벼운 운동이나 산책으로 기분 전환을 자주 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번 달 호랑이띠가 더욱 빛나는 이유는 자신의 기운을 잘 조절하는 지혜에 있습니다. 상황이 힘들어질 때마다 자신만의 내면의 힘으로 균형을 잡으며 새로운 활력을 얻는 능력이 돋보입니다. 가끔은 지나친 욕심이나 조바심을 내려놓고 여유를 가지는 것이 오히려 건강에 큰 도움이 됩니다. 10월에 반드시 실천해야 할 것은 꾸준한 수분 섭취와 따뜻한 보양식으로 몸을 보호하는 일입니다. 찬 기운을 막고 체내 에너지를 보충하는 데 집중하면 몸이 강해져 여러 가지 변화에도 잘 견디게 됩니다. 그리고 정서적으로도 주변 사람들과 따뜻한 교류를 나누면서 마음의 안정을 찾는 것이 건강에 긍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이달의 호랑이띠에게 찾아올 좋은 일은 의외의 기쁨과 만남입니다. 평소에 관심을 두지 않았던 분야에서 새로운 친구나 스승 같은 인연을 만나게 되고 그 인연이 몸과 마음에 좋은 에너지를 불어넣어 줍니다. 또한 그동안 미루어 두었던 가족과의 화합도 이루어져 심리적 안정과 행복감이 배가 되는 달입니다. 절대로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기운이 최고조에 달하는 순간을 잘 포착하는 것입니다. 이를 통해 중요한 건강관리의 골든타임을 맞이하여 더 큰 활력과 에너지를 얻을 수 있습니다. 특히 작은 몸의 신호나 변화에 귀 기울여 미리 대처하는 지혜가 큰 복으로 작용하게 된다 할 수 있습니다. 이달에 조심해야 할 일은 지나친 무리와 스트레스입니다. 불같은 기운에 성급해지기 쉽지만 이에 휘둘리지 않고 차분함을 유지하는 것이 오히려 건강을 지키는 길입니다. 몸과 마음이 지칠 때에는 잠시 멈춰 호흡을 가다듬고 자신을 돌보는 시간을 꼭 가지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번 달 호랑이띠는 자신의 내면 힘을 믿고 주변과 조화롭게 어울리면서 건강과 행복을 함께 키워나가는 멋진 시간이 될 것입니다. 다음으로 50년생 호랑이띠의 10월 귀한 인연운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10월은 불의 기운과 흙의 기운이 어울리면서 새로운 변화를 품고 있는 달입니다. 특히 병술달의 흙기운은 호랑이띠의 나무 기운과 만나 서로를 도와주는 좋은 에너지를 만들어내어 마음과 몸이 건강하게 충전되는 시기라 할 수 있습니다. 호랑이띠가 가진 정직하고 강인한 성품은 이 달의 기운과 어우러져 주변 사람들에게 신뢰감과 안정감을 주며 자연스레 귀한 만남과 도움을 이끌어내는 원동력이 됩니다. 특히 이 시기에는 오래된 인간관계에서 새로운 깊이가 생기고 가볍던 인연도 진한 우정이나 협력관계로 발전할 가능성이 큽니다. 또한 이 달의 호랑이띠가 특히 빛나는 이유는 병술달의 불기운이 나무기운을 활활 태워 힘을 북돋우기 때문이며 흙기운은 이 힘을 잘 다스려 과하지 않게 균형을 잡아줍니다. 그래서 평소보다 자신감이 더해지고 새로운 도전이나 계획을 차분히 준비할 수 있는 기회가 늘어납니다. 이번 달 반드시 해야 할 일은 자신의 생각과 계획을 주저하지 말고 주변과 적극적으로 나누는 것입니다. 내면에만 머무르는 에너지가 아니라 사람들과 소통하고 아이디어를 교환할 때 그 기운이 더욱 강해지기 때문입니다. 특히 가족이나 오래된 친구와 진솔한 대화를 나누면 그 속에서 뜻밖의 도움이나 좋은 기운이 함께합니다. 또한 이 달에는 몸과 마음의 건강을 챙기는 것도 중요하며 꾸준한 운동이나 적절한 휴식을 통해 활력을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10월에는 호랑이띠에게 좋은 일이 연이어 찾아올 것입니다. 평소 노력했던 일들이 결실을 맺고 새로운 재능이나 가능성을 발견하게 되는 때로 그로 인해 자신감과 성취감이 크게 높아집니다. 여기에 병술달의 힘찬 에너지가 더해져 중요한 사업이나 취미에서 좋은 성과를 이룰 수 있고 새로운 취미나 배움에도 적극적으로 나서게 될 것입니다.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갑작스러운 만남이나 연락 또는 예상치 못한 제안이 들어오는 순간입니다. 이런 순간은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 하늘이 보내는 중요한 기회로 적극적으로 받아들이면 인생의 큰 전환점이 되어줄 것입니다. 이 기회를 붙잡는 자세가 앞으로의 삶에 큰 도움이 됩니다. 이 달 조심해야 할 일은 의사표현이 부족하거나 주저함으로써 좋은 기회를 놓치는 것입니다. 또한 지나친 고집이나 혼자서 모든 걸 해결하려는 태도는 때때로 주변과의 불필요한 다툼을 만들어낼 수 있으니 부드러운 마음과 열린 자세로 상대를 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처럼 10월은 호랑이띠에게 기회의 달인 동시에 자신을 돌아보고 성장할 수 있는 뜻깊은 시기이니 자신감을 가지고 모든 일에 적극적으로 임하는 것이 좋겠습니다.